첫 번째는 어, 윤석열 관련된 이슈입니다. 신년 기자회견을 계속 안 하고 있죠. 안 하고 있는데 오늘까지 뉴스를 보니까 신년 기자회견 대신에 기자들하고 그냥 김치찌개나 먹겠다. 진지하게 <laughs> 진지하게 지금 그렇게 어, 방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laughs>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아, 정말 돌아버리겠어요, 진짜. 윤석열이 그 김치찌개는 자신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방송마다 나와가지고 계속 김치찌개야. 그냥 먹는 얘기 아니면 할 게 없나 봐. 아, 이천이십이 년에 당선되자마자 그 기자들 그 천막 기자실에 가갖고 뭐라고 했냐면, 아, 언제 한번 양 많이 끓여갖고 같이 김치찌개 먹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또 작년 오월 달에, 작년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신년 기자회견도 안 하고 또 취임 일 주년 기자회견도 안 했죠. 그래 놓고 기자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때가 아마 용산공원 그때 막 오픈했을 때 아마 그때쯤인 걸로 기억나는데, 그때도 기자들한테 뭐라고 하냐, 아, 김치찌개 한번 먹어야 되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갖고, 아, 고민이다. 어? 찌개를 끓여야 되는데 하, 몇백 그릇씩 끓이면 맛이 없거든. 막 그러면서 그 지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보통 아, 이런 표현 뭐 나쁜 거 아니죠. 대통령이 굉장히 이런, 어, 친근하게 기자들한테 김치찌개 같이 먹자라는 거, 그 의미가 뭡니까? 의미. 진짜로 그냥 김치찌개 먹으면서 소주나 한잔 하자 그겁니까? 정말 그러자는 거예요? 뭐 술이나 한잔 하자, 하자, 한잔 하자 뭐 그런 겁니까? 아, 그러면 정신이 나간 새끼죠. 그게 아니고 우리가 정상적인 사고가 있는 사람이라면 대통령이 기자한테 그 김치찌개 같이 한번 해요. 그 이야기는 기자로서 나한테 모든 거를 허심탄회하게 물어보고 나도 기자한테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겠다. 소통하겠다. 그 말이죠. 어? 김치찌개가 중요, 중요한 게 아니고, 김치찌개면 어떻고 감자탕이면 어떻고 콩나물국이면 어때요? 이게 뭐가 중요해. 기자하고 만나가지고 대통령이 정말로 국민을 대신해서 온 거 아니니까 기자가 그 물어보는 거 아니야. 뭐든지 물어봐라. 내가 뭐든지 대답하겠다. 소통하겠다. 지금 그걸 보여주겠다는 거죠. 정말로 누가 물리적으로 정말로 김치찌개를 같이 먹는 거, 그걸 누가 기대하겠습니까? 아, 너랑 왜 먹어 김치찌개를 재수없게.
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김치찌개 먹자 할 때 그 말 안에 담겨 있는 그 의미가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기자들한테 질문하시라. 대답하겠다. 어? 짜고 치는 걸로 안 하고 기자들이 뭐든지 물어봐라. 내가 뭐든지 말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김치찌개가 의미가 있는 거지. 사실 윤석열이 대통령실 청와대 버리고 용산 올 때 제일 중요한 명분이 뭐였습니까? 소통. 소통이었어요. 소통, 여러분. 이미 우리가 시간 지나갔고 다 잊었는데 딴 게 아니에요. 소통이었어요. 소통. 청와대는 너무 구중궁궐이어서 소통이 안 된다. 한 번 들어가면 나오고 싶지 않다. 그래서 내 용산으로 오면 일 층에 기자들 거기 다 있고 내가 언제든지 기자들하고 만나갖고 소통하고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한 번도 못 들어봤던 doorstepping? 뭐 그따위 이상한 단어 만들어가지고 지가 맨날 출퇴근하면서 기자들 만나고 이야기하겠다고 쇼를 했지요. 그죠? 그때 머니투데이가 기사를 얼마나 멋지게 썼습니까? 야, 하늘에 있던 대통령이 땅에 내려왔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소통하는 대통령, 소통하는 대통령, 소통. 지금까지는 대통령이 그런 적이 없는데 하, 윤석열 대통령은 청와대를 버리고 기자들과 매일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늘에 있던 대통령이 땅에 내려오신 거죠. 인간의 몸으로. 예수의 예수, 완전히. 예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 아니야, 지금 윤석열이. 어, 예수 아니면 단군 아니야, 거의. 이런 식으로 찬사를 했어요. 하늘에 있던 대통령이 땅에 내려왔다. 기사 한번 볼까요? 청와대를 칠십사 년 만에 개방을 했고 대통령실 청사 일 층에 기사실을 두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켰다. 대통령이 자신의 철학을 지켰대요. 그러면서 수시로 기자실을 찾아와갖고 스스럼 없이 대화도 나누고 있고, 야, 이거는 어떤 전임자도 한 적이 없대. 그래서 명지대의 신율이 한 말이에요. 하늘에 있던 대통령이 땅에 내려왔다. 너나 없이 입만 열면 소통소통하는데 기본적으로 같은 공간에 있어야 한다. 아, 그런데 윤석열은 청와대를 나와갖고 기자들과 용산에서 함께하고 있다 하면서 박수를 치고 막 찬사를 보내고 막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기사에서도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질문을 해요. 질문이라고 할까? 여운이 있는 거지. 뭐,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적극적인 소통 의지가 계속될지. 아직은 미지수다. 아직은 미지수다. 일단 출발은 긍정적이다. 아직은 미지수다. 이게 언제 기사냐면 작년 오월달 기사거든요. 지금 거의 일 년 돼가죠. 거의 일 년 돼가. 한 십 개월, 십 개월 됐나? 십 개월 지났더니 요 질문에 대해서 답이 나왔죠. 일단은 긍정적인데 아직은 미지수다. 지금은 답이 나왔죠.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나왔잖아. 어제. 국회의원이 한마디 했다고 경호실 직원 새끼들이 당수로 내리치고, 야, 난 이건 난 이거 못 봤어. 나는 내리치는 거 못 봤거든요. 나는 오늘 뉴스공장 영상 보고 처음 봤네. 이 때리는 새끼가 경호처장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얼굴이. 그냥 응? 의원이 이야기하니까 이 틀어맞고 들어가지고 데리고 밖에다가 떨쳐버린 게 아니고 오늘 영상을 보니까 당수로 머리를 한 대 탁 치더라고. 야, 이 미친 새끼들. 끌고 나갔어요, 이렇게. 이게 윤석열 소통의 현실이죠. 국회의원에게도 이렇게 했는데 국민들은 얼마나 우습겠어요. 행복한 써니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윤석열이 처음에 이렇게 쇼를 하다가 취임 백 일 날까지는 기자회견을 했어요. 취임 백 일까지는. 이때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제부터 기자들하고 어, 딱 도어스태핑을 그만뒀습니까? 십일월 달에. 팔월 달 백 일까지는 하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엠비씨 기자가 어? 엠비씨에서 바이든 날리면 그 보도 나온 이후에 딱 도어스태핑 끝나버렸고, 그리고 그때부터 신년 기자회견도 안 하고 취임 일 주년 기자회견도 안 했죠. 아니, 대통령들 중에 새해 기자회견 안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취임 첫 해 기자회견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유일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명박. 이명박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지금 이명박을 똑같이 따라하고 있죠. 그래서 신년 첫 해, 응? 기자회견 안 했고요. 취임 일 주년 기자회견 안 했습니다. 안 하는 대신에 뭐 했어요? 그때, 그때 돈 엄청 들여갖고 홍보물 만들어갖고 홍보 영상 뿌렸죠. 홍보 영상 뭐 열 가지 뭐 홍보했잖아. 근데 열 가지가 다 이게 홍보할 게 아니고 뭡니까? 욕먹어야 될 것들이야. 욕먹어야 될 것들. 한심한 새끼. 그래서 지금 윤석열 하면요, 불통, 소통 안 한다. 그 불만이 당연히 많지요. 그래서 지금 어떤 쇼를 하고 있어요? 아니야, 우리는 지금 소통하고 있어. 그거 이미지를 만들려고 어떤 쇼를 하고 있냐? 나 웃겨 죽겠어. 각 부처가 연초에 지금 어? 부처 보고하고 있잖아요. 보고하고 있는 거를 민생 토론회라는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기자들이 오는 게 아니죠. 그냥 지들이 사람들 뽑아가지고 앉혀놓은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토론입니까? 뭐가 토론이야. 윤석열이 그냥 앉혀놓고 지 혼자 그냥 설교하는 거지. 이게 무슨 민생 토론회야. 어? 지가 하도 사람들하고 소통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나중에 시간 지난 다음에 아, 난 이렇게 토론을 많이 했습니다. 난 이렇게 소통을 많이 했습니다. 그거 만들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삼 차, 세 번째 민생 토론회라고 하잖아요. 국민과 함께하는. 씨발. 여기서 사람들이 다 마음껏 질문할 수 있어요? 여기가? 그런 자리야? 어? 그냥 지가, 지들이 그냥 딱 허수아비 같이 딱 세워놓고 그 사람들한테 질문 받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무슨 토론회야. 아, 웃겨 죽겠어요, 진짜. 이런 걸 누가, 어? 토론으로 보겠습니까? 기자들하고 기자회견을 해야지. 지금 벌써 신년, 벌써 일월 이십일이에요. 야, 벌써 일월이 다 갔어. 얼마 안 남았어. 윤석열 금년에 신년 기자회견 할까요, 안 할까요? 지금 한동훈이가 매일매일 지금 계속 신년 인사회 다니고 있는데 어, 윤석열 신년 기자회견 할까요, 안 할까요? 아직 백 퍼센트 정확하게 입장은 안 나온 것 같아요. 우선 신년 기자회견 하냐 안 하냐, 이거 뭐 사람들이 관심이 있지. 윤석열 또 안 하려나? 또 안 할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지난 십육일 날 제이티비씨가 보도가 나왔죠. 신년 기자회견 안 할 듯.
안 할 듯. 그래서 제이티비씨 보고에 따르면 신년 기자회견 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왜냐하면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신중해야 한다. 이거 신중해야 한다. 총선 앞두고 기자회견에서 김건희 특검법, 명품백 의혹 등 민감한 질문이 나올 게 뻔한 상황인데 굳이 논란을 더할 필요가 없다. 여권에서는 야당의 총선용 전략, 또 몰카 공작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거기에 말려들 필요가 없다 해갖고 지금 대통령실은 뭐 할 필요 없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야, 이거 얼마나 한심합니까? 선거 앞두고 있으니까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선거 앞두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정책, 아, 지들이 너무 잘했다며. <coughs> 지들이 지난 거의 이 년간 너무 잘했다며. <coughs> 우리가 볼 때는 못한 것 같은데 지들은 너무 잘했대요. 부산 엑스포 떨어진 것도 잘했다며. 아, 그러면은 기자회견 해가지고 지네가 얼마나 잘했는지 이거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알리면 총선에 불리할 이유가 없잖아. 아니, 김건희 특검법 명품백 의혹 이거 몰카라며. 잘 됐네. 그럼 김건희 특검이라든가 명품백 의혹 질문 나오면 어때? 이거 딱 받아가지고 이거 딱 어떡합니까? 이거 역으로 돌려가지고 야당이 이렇게 비열하다라고 말하면 될 거 아니야. 왜 안 해? 지들도 할 말이 없는 거죠. 한심한 새끼들. 선거를 앞두고 신중해야 되니까 기자회견 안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오히려 기자회견 하는 게 정부한테 유리하고 어, 선거에 도움돼야 되는 거 아니야? 지들 스스로 대통령이 리스크라는 거, 아, 이, 우리의 최고의 적은 윤석열의 입이야 라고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아, 창피해 진짜. 이게 십육 일 날 제이티비씨 보도였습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기자회견 거의 안 할 것 같죠. 그런데 십팔 일 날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좀 더 자세히 보도를 했어요. 자세히. 이것도 기자회견 안 하겠다는 의미이긴 한데 좀 재밌는 게 나 웃겨 죽겠어. 십칠 일 날 윤석열이 수석 비서관들 참모들 불러놓고 아, 토론시켰대요. 토론. 요번 기자회견 신년 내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야, 좀 토론 좀 해봐. 그랬더니 정면 돌파해야 한다. 파가 있었고, 아, 불필요하게 괜히 말 나올 필요 없다. 하지 말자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앙일보 이 중앙일보 기사에서 처음 나오는 거야. 뭐야? 아예 기자들 기자회견 하지 말고 다른 형식으로 다른 거 하자. 그게 뭐냐면 다른 형식으로 국민 및 언론과 소통하자 하면서 나온 게 뭐냐? 기자들에게 김치찌개 끓여주는 방안 검토하고 있대요. 진지하게. <laughs> 진지하게. 그러면 이게 윤석열이가 기자들한테 김치찌개 끓여주는 거 좋다 이거야. 그럼 찌려, 끓여주면서 질문을 안 받겠다는 거야? 어? 질문을 안 받겠다는 거죠. 아, 질문을 받을 것 같으면 기자회견 하면 되지 그냥. 그렇잖아요. 지금 기자회견 대신에 기자들한테 찌개를 끓여주겠다는 건데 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기자를 아예 안 만나면 안 만나는 거지 기자를 만날 거야. 아, 찌개 끓여줄 수 있지. 근데 찌개 끓여주는 기자들 만나는 거하고 기자회견과 뭐가 달라? 다를 게 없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은요, 이거를 지금 다르게 하겠다, 다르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찌개는 끓여줄 테니까 질문하지 마. 그거죠. 질문 없는 기자들과의 김치찌개 파티 하겠다는 거예요. 미친 새끼들. 왜 기자들하고 김치찌개를 처먹어? 질문도 안 할 거면서? 경향신문도 오늘 기사가 나왔어요. 김건희 질문 부담, 윤, 김치찌개 오찬으로 신년회견 대체하나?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내용이야. 참모들한테 난상토론을 시켰대요. 난상토론. 그런데 결론을 내리지 못했대요. 병신. 이러니 대통령이 병신인 거예요. 윤석열이 제일 문제예요. 기자회견 여부에 따른 장단점 논의를 했대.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나오는 거죠. 그 대안으로 나온 게 기자들한테 김치찌개 끓여준 뒤 함께 점심 식사하는 방안. 기자들하고 만나갖고 술 처먹고 그리고 찌개 먹으면 소통입니까? 이게 딱 드러나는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검사일 때 어떻게 기자들을 대했는지가 딱 보이는 거죠. 아직도 그 버릇이 그대로 있는 거야. 기자들이 뭔가 치열하게 취재하고 보도하는 게 아니고 사실 난 윤석열의 이 태도를 보면서 검찰 출입하는 기자 새끼들이 얼마나 기자가 아닌지 다시 한번 질문되는 거예요.
아, 지금까지 지금 용산에 출입하는 기자는 정치부 기자고, 정치부 기자고, 검찰 출입하던 기자는 검찰 기자 아닙니까? 그 기자 새끼들은 그냥 총장이나 검찰 때 만나갖고 술 먹이고 찌개 끓여서 먹인 다음에 야, 내가 쓰라는 대로 써 하면 쓰는 새끼들이었거든. 질문이 필요 없어. 어? 검찰 출입하던 기자들은 질문이 필요 없어. 그냥 윤석열이가 불러주면, 한동훈이 불러주면 그거 그냥 쓰고 내보내는 새끼들이었거든. 근데 정치부는 그게 아니에요. 정치부 기자는 질문을 하거든요. 근데 정치부 기자들한테도 검찰 출입 기자들하고한테 하던 것처럼 똑같이 하겠다는 거야, 지금 그렇게. 아, 우리가 그냥 불러주는 거 써. 그런 의식이 아니면 이따위 개소리 할 필요 없는 거죠. 근데 경향신문 기자는, 기사에는 좀 더 재밌는 내용이 있어. 뭐라는지 아세요? 난 너무 웃겨, 내가 웃겨갖고 배꼽이 빠지는 줄 알았어, 진짜. 이제 막, 막 배꼽이 나와서 여기까지 지금 웃겨갖고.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대요. 대통령은 기자들과 수준 높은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국정에 관한 모든 것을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 기자들이 수준 높은 대화를 할 준비가 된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다는 거다. 기자들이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냐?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기자들 이거 가만히 있냐? 윤석열은 기자들하고 정말 수준 높은 국정 관련된 대화를 하고 싶대요. 근데 문제는 준비가 된 사람과 대화를 해, 하고 싶다는 거야. 기자들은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너희들은 아직 윤석열과 심도 있는 대화를 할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래서 기자회견 못 하는 거야. 이러고 있어요. 야, 이게 지금 무슨 얘기야? 어? 심도 있게 대화하고 싶지만 기자들이 준비가 안 돼 있어. 좀 준비된 사람을 불러줘. 그러고 있는 거죠. 야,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어봐요. 이 기자 새끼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마 문재인 정부를 정말 진짜 그냥 박살을 냈을 거예요. 이런 말 듣고도 가만히 있어. 기사 새끼들이. 멍청한 새끼들. 윤석열이 기자들하고 김치찌개를 먹을 이유가 없죠. 사실 먹으면 안 돼. 사실 기자들이 정치인들과 너무 가까우면 안 돼요. 사실은. 밥 왜 먹습니까? 밥 먹으면 안 돼.
여당 출입하는 기자들이 여당 국회의원들과 너무 가까우면 안 되고요. 야당 출입하는 기자들이 야당 의원들과 가까우면 안 되죠. 서로 간에 좀 견제하고 긴장 의식이 있어야지. 긴장감이 있어야지. 뭐 서로 봐주기 기사 쓰는 거야? 근데 만나갖고 왜 술 처먹고 왜 김치찌개 먹습니까? 사실 먹을 이유도 없어요, 기자하고. 이런 거 또 좋아하는 놈도 있어, 기자 새끼들. 내가 정치인 누구하고 친하다. 그거 가지고 또 좋아하는 새끼들 있거든요. 한심한 새끼들. 어? 윤석열 씨, 김치찌개는 혼자 드세요. 혼자. 혼자. 아니면 부인, 부인하고 드세요. 김건희하고. 지금 김건희 어디가 있어? 왜 이렇게 조용해? 깜짝 놀랐네. 김건희가 이렇게 조용한 적이 있어요? 없어졌어. 지금 숨어있는 김건희하고 둘이서 먹어, 둘이서. 왜 기자들하고 김치찌개를 처먹으려고 그래? 기자들하고는요, 예? 기자회견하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거라고. 기자들을 존중하는 건 기자들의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해주면 돼. 처먹는 건 네 혼자 먹어, 혼자. 뭐 기자들이 만만해 이렇게? 한심합니다. 찌개를 먹건 콩나물찌개를 먹건 감자탕을 먹건 기자들의 질문과 그리고 대통령의 대답이 없는 그런 오찬이라면 그걸 하면 안 되죠. 쓸데없는 거죠. 근데 난 너무 웃겨 죽겠어. 어떻게 대통령실에서 진지하게 기자회견 대신에 기자들하고 찌개 먹읍시다, 이런, 이런 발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대안이 돼? 어, 어떻게 대안이 돼? 응? 질문하지 않고 밥만 처먹자는 거 아니야. 이게 어떻게 기자회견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런 게 대안으로 대통령실에서 의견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진짜 한심한 거지. 아직 정확하게 결정은 안 난 것 같아요. 아마 뭐 이제 뭐 오늘 내일 이야기 나오겠지. 어떻게 나올까? 진짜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정말 한심해서 말이 안 나와요, 진짜. 이게 오늘 첫 번째 한심한 아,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광고 하나 할까요? 우리 고창김이 아, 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우리 고창김 광고 했었는데, 이제 신년 맞이해 갖고 그 고창김을 그 선물로 보내시려는 분들이 그 뭡니까? 의뢰가 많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어, 선물로 보낼 때는요, 이렇게 선물 세트가 나갑니다. 박스가. 그래서 하나 구입하시면 이렇게 안에 넣어서 선물 세트로 이게 나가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추가 비용이 들어요. 지금 한 속에 이만 구천 원이잖아요. 두 속에 오만 오천 원, 세 속에 팔만 오천 원인데 이제 이거를 구매하실 때 구매하시면 어떻게 나가냐? 아, 선물 박스 하나당 이천 원씩 추가가 됩니다. 추가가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 세 속을 사시면요, 어, 사은품으로, 아, 이거 무화 고추장 사백 그램입니다. 고추장 사백 그램짜리가 이게 시가 이거 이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고추, 고추장이 그 사은품으로 나가니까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어, 곱창김을 세 개 사시면 이렇게, 어, 무화 고추장이 같이 나간다. 택배비는 무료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 곱창김 다 아시겠지만 사무리에서 삼 년간 지금 판매하고 있는 진짜 사무리 일 등 그 물품이고요. 그 인공 감미제가 들어가지 있지 않고 백 퍼센트 유기농입니다. 그리고 하나로마트에서 지금 팔리고 있는데 하나로마트에서 팔리는 거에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사무리에서 팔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유통기한이요? 유통기한? 이거 곱창김 유통기한이요? 어, 그건 모르겠네. 이거 김은 사면 얼마나 되는 거지? 아, 이거 날카, 날카로운 질문이었습니다. 우리 백명훈 채널님께서, 아, 날카로운 질문. 제가 우리 혹시 방송 장다주님 보고 계시면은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이 고, 이 김 유통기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날카로운 질문. 근데 이게 아마 그 보관, 보관을 잘 하시면은 오래 드실 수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정확한 거는 우리 장다주님한테 다시 한번 여쭤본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다주님, 이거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와 첫 번째 광.